셋.
안녕하세요, JJ 프로젝트입니다.
프로젝트입니다. 네, 저희가 팬분들께 드리는 애장품은 저는 일단 CD예요. 왜냐면은 누구나 이렇게 그냥 뭐야 이거 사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 여기에 정말 제 혼이 깃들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네, 그러니까 특히나 이번 앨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했기 때문에 뭔가 제 일부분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걸 골랐고요.
네, 전 청바지입니다. 그냥 제가 딱 좋아 활동을 할 때 즐겨 입었던 바지인데, 네, 좀 작아져가지고 못 입고 있는 상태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그때 추억도 있고 그때부터 뭔가 저희 갓세븐이 스타일을 또 잡아갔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가 우리의 시작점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때 추억이.